안녕하세요, 라뮤나입니다. 오늘은 일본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일본에 여행을 다녀오신 적이 있으신가요? 여행을 다녀왔다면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일본은 아직도 카드보다 현금을 많이 쓰네? 이러한 느낌도 많이 받으셨을 것입니다. 저 또한 일본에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가고 있습니다. 일본이라는 나라는 어쩌면 우리나라보다 문화나 여행이나 경제에 있어서 십 년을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와 일본을 비교하면서 우리나라의 방향성도 어느 정도 정해질 것이고, 이러한 일본의 좋지 않은 단점을 보면서 우리나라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생각도 할 수 있게 되는 곳이 바로 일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 십 년이라는 기간이 왜, 왜 이렇게 됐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일본이 왜 십 년이나 앞서 있나? 이러한 의문도 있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십 년 먼저 경제가 성장을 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 년 먼저 우리나라보다 돈을 많이 벌게 되면서 그만큼 앞서갈 수 있었던 것이고, 문화도 일본이랑 우리나라가 비슷한 아시아권 문화이기 때문에 넓은 범위에서 문화도 비슷하게 형성이 되고 돈이 생기면 하는 것도 비슷하게 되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저는 이십 대 초반에 여행을 다니면서 느낀 것이 바로 여행을 다니면 저한테 일본인이야? 라고 많이 물어봤고, 제가 다녔던 그 당시 한국에서는 유행하지 않았던 여행지도 일본인들은 전부 다 다녀갔다는 것을 느끼게 되면서 어? 일본은 우리보다 여행에 있어서 이렇게 앞서 있을까? 왜 이렇게 앞서 있지? 궁금해서 알아보기도 했고 말이죠. 즉, 일본은 경제성장력이 우리나라보다 빠르게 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경제성장에 있어서 인구라는 베이스가 받쳐줘야 하는데 일본은 천구백사십 년 후반에 단카이 세대라는 베이비붐 세대가 찾아왔고, 우리는 빠르면 천구백오십 년 후반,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베이비붐 시대가 찾아온 것도 이러한 영향 속의 한 부분에 있습니다. 이것도 십 년 정도 차이가 나죠. 그리고 일본 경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이 급격하게 성장을 하기 시작하면서 천구백오십 년대, 천구백육십 년대 엄청난 부흥을 누리기도 했으니까 말이죠. 그 십 년을 보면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이 급격하게 온 시기가 십 년 전후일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일본에 비하여 부흥까지 누리기는 못하였어도 한강의 기적이 있었으니까 말이죠. 이처럼 이러한 것들이 경제가 성장을 하게 되면서 경제가 성장하면 문화도 성장을 하고 모든 것들이 성장하기 때문에 일본이 저는 우리나라보다 십 년 앞서 있고 결국 우리는 일본의 길을 밟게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본을 자주 이러한 핑계로 매번 여행을 다니곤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행을 다녀보면 일본이 지금은 이전보다는 카드를 많이 쓰기는 했지만 지금도 현금을 쓰고 있으면서 우리나라, 중국에 비하여 아직도 왜 현금 사용 비율이 높을까 생각도 많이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것을 한번 알아보고자 영상을 제작했으니 영상 시청하기 전 라뮤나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으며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고자 노력하겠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일본 사람의 경우 현금을 쓰는 이유가 지갑 속에 현금을 넣어 다니면서 하루에 얼마를 썼는지를 금방 알아차릴 수 있기 때문에 돈의 소비를 파악하는데 쉽기 때문에 현금을 사용하고 있다고 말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이렇게 일본의 현금에 사용하는 비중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월등하게 높게 나타나고 있으며 이것을 이해하기 쉽게 현금 결제 비중을 수치로 알 수 있는데 스웨덴이 십삼 퍼센트, 우리나라가 이십 퍼센트, 미국이 이십육 퍼센트임에 비하여 일본은 무려 사십팔 퍼센트의 현금 결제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도 하며 일본뿐만 아니라 유럽의 전 나라를 보았을 경우 유럽도 오십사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즉 일본은 아직 현금 지불을 하는 방식을 불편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사회가 고령화가 되면서 빚이라는 것이 기피하는 문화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는 과연 무엇 때문일까요? 눈치를 이미 채신 분도 있을 텐데 바로 일본 하면 생각나는 바로 대표적인 단어, 잃어버린 삼십 년이 되어버린 바로 오랜 시간 지속이 되었던 경기 침체 때문에 이러한 문화가 생겨버리게 된 것입니다. 일본이라는 나라는 경기 침체가 오래 지속이 되면서 소비 심리 또한 오랫동안 위축이 되어 있기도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 쓸 만큼만 쓰고 이 또한 아껴 쓰는 분위기가 대를 이으면서 습관화를 시키고 하면서 현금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지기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이러한 경기 침체의 연속 속에 부모님이 그랬다면 나도 당연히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런 것들이 대를 이어버리게 되면서 일본인의 대부분은 절약 정신이 투철하고 소비에 있어서 지출 파악이 쉬운 지폐를 많이 사용하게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눈에 돈이 나가고 들어오는 것은 현금이 바로 파악되니까 말이죠. 이뿐만이 아니라 현금을 고집해서 쓰는 이유는 정기적인 수입이라는 것을 얻는 사람들보다는 수익이 이번 달에는 이 정도, 다음 달에는 이 정도 들쑥날쑥 받는 사람들도 많이 존재를 하고 있고 이렇게 되어버리면 카드를 썼다가 수입이 적으면 나중에 힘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두려움, 경기 침체 때문에 일어난 부모님으로부터 대세어진 세습이 되었던 이러한 두려움이 현금을 쓰는 경우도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어버리면 또 정부에서는 골칫거리가 되어버리는 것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저성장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현금을 쓰게 되어버리는 것이지만 이렇게 되어버리면 또 소비가 저하가 되고 경기가 또 악화가 될 수밖에 없어버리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지출함에 있어서 돈을 파악하기 어렵게 되며 현금이라는 것을 사용을 하면 사고팔고 있어서 세금이라는 그 개인의 소비 지출에 대한 세금도 매겨지기 어렵고 이것은 소비자뿐만 아니라 자영업을 하거나 판매를 하는 기업이나 개인에 있어서도 매출의 정도를 정부에서는 파악하기가 어렵게 되어 버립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경우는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현금만 받습니다. 이런 매장이나 사업장가 있는 경우 그렇게 좋은 인식을 가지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게 일본의 정부는 이러한 늪에 빠져 있기 때문에 골칫거리가 되어 악순환의 연속성이 계속 지속이 되어 있기도 하게 되어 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지금 삼십 년의 연속 속에 있고 이러한 것들 말입니다.